고객님 안녕하세요. 오늘 현장 마감하는 날이라서 저희가 이제 지금 점심에 잠깐 이제 마감 내용 알려드리려고 영상 촬영해 드려요. 여기 보시면 아까 이제 그 톡으로 문의하셨던 이 부분 저희가 이제 옆에 다 도배 다 해드릴 거예요. 요거 첫날 말씀 없으셨는데 문 들어와도 저 부분 보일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준비했고요. 현관 부분은 특별히 이제 코킹이나 이런 거 말씀 없으셔서 저희가 이제 태워서 마감해 드릴 거예요. 이거 어느 정도 이렇게 태워 드리면 되고요. 여기 라인 조명 들어가는 자리는 요 안쪽에 저희가 이제 안쪽에 이제 마감을 해서 옆에는 이제 다 띄어 있고요. 상당히 깔끔하게 마감됐어요. 요거 지금 잘 된 거 한번 보이시죠? 뭐 영상에 나올지 모르겠어요. 자, 지금 이쪽은 이제 스피커 부분은 이제 여기는 지금 저희가 이제 타공을 해놨지만, 그 벽지가 올라가면서는 여기 그 막을 거예요. 체크. 벽지로는 막고 실제로는 이제 안에 스피커 있는 거 그런 식으로 마감. 요 부분하고 요렇게 포티스로 다 하고 이쪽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샌딩 잘 해서 꺾어 넣어서 마감 진행했거든요. 특이사항은 없어요. 현장은 잘 나왔고요. 마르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거예요. 보통 얘네들이 이제 마감을 하려면, 속까지 다 마르려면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. 보통 이제 일주일은 잡으셔야 할 거예요. 이쪽도 이렇게 선 다 정확하게 뽑아 드렸어요. 제가 지금 영상 찍어둔 거 말고 더 이제 조금 더 거기 어때? 라고 해서 어떤 식으로 뭐 어떤 문의하실 거 있으면 연락 주시면 제가 다시 정리해서 한번 영상 다시 한번 올려드리든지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고 하겠습니다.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